여러분, 망해가던 피자 회사가 갑자기 테크 거인이 됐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우리가 그냥 음식 회사라고만 생각했던 도미노 피자가 어떻게 상상도 못할 존재로 변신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피자 회사가 테크 회사가 되죠? 우리가 알던 그 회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판의 강자가 된 겁니다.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기술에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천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때 도미노 피자 주식 한 주 가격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바로 삼 달러였습니다. 네, 단돈 삼 달러요. 사람들은 피자 맛이 무슨 골판지 씹는 것 같다고 혹평했고 회사는 진짜 파산 직전까지 몰렸었죠. 그런데 딱 십 년이 지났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삼 달러짜리 주식이 무려 오백 달러를 훌쩍 넘어버린 겁니다. 계산해보면 무려 백육십칠 배의 수익률입니다. 백육십칠 배요? 이 정도면 뭐 당연히 그 사람의 눈에 띌 수밖에 없었겠죠. 바로 세계 최고의 투자자 워런 버핏 말입니다. 자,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나오죠. 도대체 워런 버핏은 뭘 본 걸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망해간다고 했던 이 피자 회사에 왜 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돈을 투자한 걸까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 이게 참 재밌습니다. 무슨 대단한 아이디어나 기술에서 시작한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좀 충격적일 정도로 솔직한 공개 고백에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자, 보세요. 이천팔 년 주가는 삼 달러까지 떨어지면서 정말 최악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에 회사가 뭘 했냐면, 네, 맞아요. 우리 피자 맛없습니다. 라는 광고를 내보낸 겁니다. 진짜 파격적이죠? 그리고 이천십 년 이 모든 변화를 이끌 새로운 씨이오가 등장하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이천십팔 년 주가 오백 달러 돌파, 백육십칠 배의 신화였던 거죠. 인정합니다. 우리 피자 최고가 아닙니다. 이제 바꾸겠습니다. 이게 그냥 한번 쇼하고 끝나는 마케팅이 아니었어요. 이건 고객들 앞에서 한 약속이었고, 우린 이제부터 숨기는 거 하나 없이 다 보여주겠다는 일종의 문화혁명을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모든 걸 인정하고 나니까 이제 진짜 변화를 이끌 리더가 필요했겠죠. 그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씨이오 패트릭 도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피자 맛을 어떻게 바꿀까 이런 고민만 한 게 아니었어요. 아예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우리는 피자를 파는 기술 회사입니다. 와, 이 한마디가 도미노의 운명을 바꿔놓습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 도미노가 나아갈 방향, 모든 전략을 이 한 문장이 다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럼 기술회사라는 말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아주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디지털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이천팔 년에 피자 tracker를 내놨죠. 내 피자가 지금 어디쯤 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니까 고객들은 열광했죠. 두 번째, 이천십일 년엔 모바일 앱을 만들어서 주문을 정말 손가락 몇 번으로 끝나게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에이아이 돔을 도입해서 전화 주문까지 자동화해버립니다. 주문 경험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 그래프를 보세요. Domino의 디지털 주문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를 넘습니다. 업계 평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인 걸 생각하면 이건 그냥 적응한 수준이 아니라 아예 시장을 지배해버린 거예요. 경쟁사들은 따라올 수도 없었죠. 자, 그런데요. 이 엄청난 기술력이 성공 스토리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딱 절반이었어요. 나머지 절반, 진짜 알짜배기 비밀은 바로 워런 버핏이 정말 정말 사랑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숨어 있었습니다. Domino의 비밀이 뭐냐? 바로 이만 개가 넘는 매장을 직접 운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구십구 퍼센트가 프랜차이즈입니다. 이걸 자산 경량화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도미노 본사는 매장 운영에 드는 돈이나 위험을 전혀 부담하지 않고 가맹점들한테서 로열티랑 식자재값만 받아서 안정적으로 아주 편하게 돈을 버는 구조라는 거죠. 근데 이 시스템이 본사한테만 좋은 게 아니에요. 가맹점주들한테도 엄청나게 매력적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십만 달러 정도를 투자하면 일 년에 십육만 달러씩 순이익이 나옵니다. 이 년 반이면 투자금을 다 뽑는다는 계산이죠. 이러니 누가 안 하려고 하겠어요. 계약갱신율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게 모든 걸 말해주죠. 이 네트워크가 알아서 계속 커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합쳐봅시다. 최첨단 기술과 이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 이 둘이 만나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바로 워렌 버핏이 입에 달고 사는 말, 경제적 해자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경제적 해자, 말이 좀 어렵나요? 전혀요. 아주 쉬운 개념입니다. 옛날에 성 주변에 강처럼 파놓은 게 해자잖아요. 적들이 쉽게 쳐들어오지 못하게요. 기업도 똑같습니다. 경쟁자들이 감히 넘볼 수 없게 만드는 아주 강력하고 깊은 방어막. 그걸 바로 경제적 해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도미노의 해자는 한 겹이 아니에요. 아주 여러 겹으로 단단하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일단 이만 개가 넘는 매장이 있으니 배달 네트워크가 압도적이죠. 그리고 도미노 피자라는 이름값, 브랜드 파워도 무시 못하고요.
하지만 진짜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십 년 넘게 쌓아온 어마어마한 양의 고객 데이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이천팔 년부터 쌓인 수억 건의 주문 데이터. 누가 뭘 좋아하고 언제 시키고 이 모든 걸 도미노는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비밀 병기죠. 다른 회사가 이걸 따라하려면요, 지금부터 시작해도 최소 십 년이 걸리고 돈도 엄청나게 쏟아부어야 합니다. 딱 워런 버핏이 한 말 그대로죠. 돈으로는 살 수 없다. 오직 시간만에 만들 수 있는 해자다. 자, 이제 퍼즐 조각들이 다 맞춰졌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우리가 이 도미노의 성공 신화에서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마지막 교훈이 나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워런 버핏은 더 맛있는 피자에 투자한 게 아니에요. 그는 기술을 기반으로 한 돈을 아주 효율적으로 버는 압도적인 배달 시스템에 투자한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백배우를 기억을 찾고 싶다면 눈에 보이는 제품만 보지 마세요. 그 제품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혹시 다른 산업에 숨어있는 제이의 도미노 피자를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겉보기엔 그냥 평범한 회사 같지만 그 안에는 사실 엄청난 시스템을 감추고 있는 그런 회사 말입니다.